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글 영어를 처음 접하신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충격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한글 영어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많은 것들 읽어보신 다음에 좀 망치 한 대 맞은 기분이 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랬을 때 저는 정확히 이제 그분들에게 어떤 면에서 충격을 받으셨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단순하게 한글로 영어를 배우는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저희는 지금까지의 영어 교육은 읽기, 쓰기, 듣기, 말하기 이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해야지 영어를 잘한다라고 말씀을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 한글 영어는 오로지 듣기 한 가지만, 그것도 듣기 한 가지를 잘하기 위해서 0.1%의 문자 교육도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글 영어로 한글로 영어를 배우는 그런 방식으로 성공하는, 그거를 강조하기 이전에 문자 교육을 하지 않는, 그렇게 함으로써 영어 듣기를 꼭 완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점을 저희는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양대 축이 있는 거죠. 듣기를 굉장히 강조하는 거고요. 듣기를 엄청나게 강조하는 겁니다. 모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는 99%가 듣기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 다음에 이 듣기를 잘하기 위한 방법으로 한글로 영어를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까지와는 너무나 다른 사고, 어떤 방법을 저희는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충격을 받으셨는지 그걸 알아야지만 본인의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영어 학습법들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저희 학습 방법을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는 읽기를 해야지, 글자를 읽어야지만 영어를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처럼 영어 문자를 몰라야지만 오히려 듣기를 잘한다고 하는 것이 제가 충격으로 왔는지, 아니면 한글로 영어를 배우는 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읽어보니까 한글로 영어를 배워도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이런 면에서 충격을 받으셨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셔야지만 앞으로 그 영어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어떤 아웃라인이 계획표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런 거예요. 아니, 한글 영어로 하면 나중에 그 읽기는 어떻게 합니까? 의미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거는 한글 영어가 추구하는 바를 잘 모르시는 거죠. 왜냐면 한글 영어는 듣기를 위한 거거든요. 한글 영어 방식은. 그렇기 때문에 듣기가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영어 글자를 익히는 거예요. 듣기가 끝난 다음에. 알았죠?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듣기를 할 때까지만 한글 영어가 있는 거고, 듣기가 끝나면 그 다음에 영어 글자, 기존의 학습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영어 읽기를 못할까봐 걱정하는 분들, 그 다음에 영어 의미를 모를까봐 걱정하는 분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저희는 듣기, 한글 영어는 듣기를 위한 방법이고, 듣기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는 영어 읽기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글 영어를 접했을 때 충격의 실체, 어떤 면에서 충격을 받으셨는지, 듣기의 중요성을 알고 나서 진짜 충격을 받으신 건지, 아니면 한글 영어로 듣기 공부를 할 수 있다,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 이런 방법이 가능하구나, 이런 면에서 충격을 받으셨는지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가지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친절하게 저희가 모든 질문에 답변을 다 드리기 때문에요. 카페에 오셔가지고 저희 올린 글도 있고요. 그 이전에 이제 저희 학습을 하셨던 분들이 후기 올린 것들, 그 다음에 제가 뭐 수시로 올리는 글, 그 다음에 질문에 답변을 달았던 글들이 있기 때문에요. 읽어보시면 많은 궁금증들이 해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래도 또 모르신 분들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